세종은 뭐 워낙 한 게 많아가지고 과학적인 거 뭐 한글 창제하고 과학적이고 이런 것들은 측우기, 뭐 해시계, 물시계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은 제외하고 워낙 많아가지고 이것만 해도 할 게 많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웬만한 업적들은 또 세종이 많겠지. 그지? 그래서 세종이고 다르지만 세종 총통 등록이 되겠고 원악향리 처벌법이다. 원악한 향리, 원악향리 처벌법. 그리고 조선에 갔을 때 향리들은 <clears throat> 고려처럼 지방의 실질적 행정 지배자, 지방관이 파견되지 않은 곳에 실질적 행정 지배자가 아니고 그 수령들의 세습적 아전으로 전락해. 그건 좀 이따가 이제 그 관리제도 할 때 다시 한번 보시면 될 거고, 그 향리랑 소위 이방 같은 사람들 있죠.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농사는 농사직설이 되겠고, 정초가 왕의 명을 받잡아 농사직설, 우리나라 최초의 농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세종 때 최초가 많아요. 최초, 한글 뭐 이런 것처럼 최초의 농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의정부는 뭐겠어? 아까 했잖아. 의정부 서사제다. 의정부 서사제. 새 총통의 원악한 향리가 농사 짓다가 의정부 칠정산, 의정부의 칠정산이 없어요. 없는데 그냥 여러분들 의정부 있지? 경기도의 의정부, 의정부 칠정산 향촌 지배방에서 369가 갑인 관노비 전연 여정일을 공법으로 조지고 금부 있는 조선에다 통보한다. 고소를 금지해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칠정산은 아까 얘기했듯이 역법이고, 칠정산 내외편, 내편 있고 외편이 있는데 두 개 다 합쳐서 아라비아의 회해력이랑 아라비아의 역법인 회해력이랑 아까 나왔던 뭐가 있었어요? 원나라의 수시력을 합쳐서 칠정산 내외편을 만들고, 칠정산 내외편이 왜 중요하냐면 이 역법이니까 만약에 원나라의 수시력이면 어디를 기준으로 했겠어? 원나라의 수도를 기준으로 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랑 시차가 있다 보니까 역법이 맞지가 않는 거야. 절기 같은 거 있죠? 춘분, 추분 이런 것들 있잖아. 그런 것들이 맞지가 않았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칠정산 그래서 중요하다. 우리나라 최초의 역법이니까. 우리나라의 독자적인 역법이니까. 향촌 지배방에서 향집이 있잖아. 향약집성방이다. 이 향약집성방이 있으면 뭐가 있으면 향약구급방이 있어요.
CF 해놓고 향약 구급방은 어디겠어요? 고려다, 고려. 오케이? 기역이 들어가 있지. 고려다, 고려. 그 다음에 향약 집성방은 지으 시옷이 있잖아. 조선 세종이다. 지읒 시옷 조선 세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의방 있지. 의방유취다. 의학 백과사전이다. 2019년에 따끈한 문제로, 이거 좀 어려운 문제로 나왔었는데 향약 집성방과 의방유취의 순서가 거기서 좀 중요한 문제로 나왔었어요. 근데 내가 이걸 순서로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 아닌데 이게 순서예요. 오케이? 한번 나왔으니까 좀 어려운 문제로 나왔어요. 이게 순서가 아니에요. 내가 만들 때 그냥 순서로 만든 건 아닌데 공교롭게 맞아떨어진 거야. 향약 집성방이 먼저고 의방유취가 나중이다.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향약이 의학과 관계되는 거잖아. 근데 의학을 백과사전이니까 총망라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의방유취가 있다. 이렇게 백과사전이니까 제일 나중에 나와야 된다. 이런 느낌으로 잡아놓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369가 갑인인데 3은 3이잖아. 그래서 3 해서 삼강행실도다. 세 가지라 이거예요. 이거 진짜 세 가지인데 유교 덕목과 관계된 세 가지인데 또 여기에 나와 있는 얘기가 또 세 가지야. 충신, 열녀, 효자. 효자에 관한 뭐 그런 사례들을 엮은 거고, 이건 윤리서다, 의례서다, 윤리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CF 해놓고 삼강행실도가 있으면 성종 때 얘는 3이잖아. 5개가 있다고. 국조 오래의가 있다. 국조 오래의 5개다. 5개. <clears throat> 뭐 가래, 빈래, 상례, 혼례, 군례 이렇게 해가지고 5가지. 오케이? 5가지 예에 관한 것이 국조 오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6군데 여기서 보면 이렇게 36이 있고요. 36. 그래서 거기는 36 이렇게 돼 있지 않나? 그냥 이렇게 돼 있네. 36 하면 선교 양종 36개사만 남기고 다 없앤다. 불교. 이것도 뭐가 되겠어요? 불교 억제책이 되겠지. 불교 억제책, 선교 양종. 그러니까 각각이 뭐겠어? 선종 18개, 교종 18개 사만 남기고 다 없앴다. 오케이? 불교 억제책이 되겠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69가 나오는데 여기 69를 이렇게 동그라미 치고, 자, 6은 전에 해당하는 거고 9는 연에 해당한다.
그래서 전분 6등법이 있고요. 연분 9등법이 있다. 이건 경제이기 때문에 경제 쪽에 갔을 때 다시 하실 텐데, 전분 6등법은 땅을 밭전이야. 밭을 나눈다 6등급으로. 오케이? 밭을 6등급으로 나누는 거고, 연분 해를 나눈다. 해년자인데 해를 나눈다. 해를 나눠서 이건 풍흉에 따라서 9등급으로 나눴다는 얘기야. 일단 여러분들은 전분 6등법이냐 연분 9등법이냐 전분 9등법 이렇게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순서를 정확하게 잡아 놓으시고, 공법이라 그랬잖아. 그 두 개를 아우르는 말이 공법이다. 전분 6등법과 연분 6등법 이게 공법이다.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요 중에서 36개사만 남기고 불교 억제책보다는 아까 했던 전분 6등법이나 연분 9등법, 그 다음 삼강행실도가 그보다 더 중요해요. 오케이? 그거보다 불교 억제책보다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갑 있잖아. 갑인자다. 갑인자. 활자가 있다 그랬잖아. 갑인자. 갑인자랑 또 뭐가 있냐면 경자자가 있어요. 갑인자, 경자자. 갑인자, 경자자. <clears throat> 갑인자, 경자자 이렇게 활자를 만들면서 아까 태종 때 주자소 만들었잖아. 이렇게 만들면서 식자판 조립 방법을 창안한다. 활자니까, 이게 활자니까 활자와 관계된 식자판 조립 방법을 창안한다. 갑인자, 경자자, 식자판 조립 방법을 창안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관노비의 출산휴가를 줘야 한다고 세종이 또 얘기한다. 백성을 사랑하는 임금이었다고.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뭔가 조선 전기에 백성을 사랑하는 임금의 대표적인 사람은 누구였어요? 세종이고, 조선 후기에 백성을 사랑하는 임금 꼽으면 누구였어? 정조야, 정조. 오케이? 그렇게 일단 잡아놓으시고, 구체적으로 이렇게 관노비의 출산휴가, 노비까지 신경을 썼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하면서 실제로 뭐 김종서 같은, 김종서나 이런 젊었을 때 이런 사람들이 뭐라고 느꼈냐면, 세종은 어떤 임금이었냐면 이렇게 정책이 많잖아. 업적이 많으면 이 업적들을 누가 만들어? 세종 혼자 만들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만드는 거지. 그지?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만들 거 아니야. 이거 이 정책을 뭐 그거 하고 막 지금이야 막 당들이 뭐 법안을 만드는 거지만, 이때는 세종이 만약에 이걸 해야 되겠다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만들 거 아니야. 세종 혼자 만든 게 아니고 세종을 도와서 세종의 아들인 문종, 문종이 세자 시절에 세종을 도와서 같이 이런 업적들을 했고, 그 못지않게 신하들 있지. 신하들을 어떻게 했냐면 세종이 거의 신하들을 싹 잡아 돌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신하들을. 그래서 신하들이 정말 싫었던 사람이 또 세종이야.
왜냐하면 너무 싹 잡아 돌려서. 너무 싹 잡아 돌려서. 그래서 김종서는 아, 빨리 여길 떠나고 싶다 막 이럴 얘기를 할 정도로 우리 왕은 너무 우리 생각을 안 한다. 쉽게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공무원에 딱 가잖아? 만약에 공무원이 됐는데 시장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여러 직렬이 있겠지만 그럼 시장이 다음 총선에서 또 시장이 되려면, 어? 시장 선거에서 시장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국민들한테 정책 뭐 좋은 걸 많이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반대로 뭐야? 여러분들은 엄청 바쁜 거야. 당연히 그런 거라고. 예전에 전라남도 장성군수가 있었어요. 응? 전라남도 장성군수가 어떻게 했냐면 삼선을 했단 말이야. 삼선했다는 건 국민들의 지지를 많이 받았다는 거야. 근데 어떻게 삼선을 했냐면 찾아가는 서비스라고 해서 보통 허가를 받을 때 짧게는 1주, 길게는 2주 정도 걸리거든. 이런 거 있잖아. 학원 허가 받을 때도 그렇단 말이야. 근데 물론 뭐 교육청에 나왔지만 전라도 장성군수는 어떻게 하냐면 직접 찾아가라 그랬어요. 공무원들을. 그래서 찾아가서 딱 받으니까 뭐 이틀 만에 끝나는 거야. 허가가. 어? 그러니까 그 일반 사람들은 얼마나 좋아했겠어. 근데 대신 반면에 보여지지 않는 진실은 뭐야? 공무원들은 엄청 싫어했다는 거지. 반대로 얘기하면. 이해돼? 그만큼 그런 거라고. 마찬가지로 세종은 그렇게 싹 잡아 돌렸다고. 오케이? 어. 그리고 한글도 있잖아. 한글도 우리는 다 뭐야? 집현전 학자들이랑 같이 세종이랑 같이 연구해가지고 만든 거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그것도 차츰차츰 밝혀지는 사실에 의하면 한글도 세종이 좀 독단적으로 왕족들과 같이 있잖아. 자기 아들 뭐 세조나 어? 이런 뭐 문종 이런 사람들과 같이 공주들이 도와줬다고 했고 그런 사람들과 같이 만들었지. 일단 집현전 학자들은 그 많이 안 했다고. 왜 그렇게 했어요? 한글을 만들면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기득권들은 백성들이 뭔가 똑똑해지기를 원하겠어, 안 원하겠어? 원하지 않는다고. 기득권들이 있잖아. 백성들이 똑똑해지기를 원하지 않아. 그래서 얘기했잖아. 법이나 이런 게 어려운 글자로 쓰여져 있는 이유가 그렇다고. 어? 법이 어려운 글자로 쓰여져 있는 이유가 그런 거야. 어? 실제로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만약에 그 한글이 만들어지면 백성들이 좀 똑똑해질 거 아니야. 그러다 보면 똑똑한 걸 원하지 않는다고. 오케이? 어. 그러다 보니까 집현전 학자들도 반대를 많이 했다는 조선왕조 실록에 보면 그런 기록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생각하건대 그 한글은 사실은 집현전 학자들의 관여가 별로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오케이? 물론 그거는 수험으로 나오진 않을 텐데 국정교과서에 뭐 집현전 학자들과 뭐 이렇게 돼 있다고 나올 테니까 수험과는 관계는 없는데 그렇다. 오케이? 그러니까 세종은 백성을 그 정도로 많이 사랑했다고. 사랑하다 보니까 반대적으로 어떻게 밑에 있는 사람들 좀 힘든 거야. 그렇게도 생각. 그러니까 업적이 많은 거예요. 아까 전에 태종이 또 그 외척들 많이 죽이고 거기다가 또 이러다 보니까 업적이 많은 거예요. 그리고 문종이 또 세자 시절을 많이 보내면서 또 세종을 많이 도와줬고 여러 가지 세종 자체가 똑똑하기도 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다. 성군이라고 불리는 이유가.
그 다음에 여정은 여민락이랑 정간보다. 여민락은 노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정간보는 악보다. 여민락, 정간보. 그 다음에 조지서. 종이 만드는 관청이다. 종이. 그 다음에 금부는 금부삼복법인데 사실 얘네는 잘 안 나오는 건데 이거는 뭐랑 비교하면 되냐면 영조 때 사형수에 대한 삼심제를 실시하거든. 우리가 지금 삼심제잖아요. 그 삼심제처럼 사형수에 대한 삼심제를 실시하는데 그 사형수에 대한 삼심제랑 마찬가지인데 세종은 금부삼복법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오케이? 세종 때는 금부삼복법 이렇게 나온다고. 그 다음에 조선에 통보했다. 조선 통보 화폐다. 화폐. 화폐인데 화폐는 일단 유통되지 않았다. 화폐는 별로 조선 전기까지는 유통되지 않았다. 왜 그럴까요? 화폐가 유통되려면 무슨 산업이 발달해야 돼? 상업이 발달해야지, 상업. 근데 조선은 있잖아. 아까 전에도 뭐 농업을 중시하기 중농억상이야. 중농억상이 뭐야? 농업을 중시여기고 상업을 억제했다고. 국가 정책으로 억제했다고, 상업을. 오케이? 국가 정책상 상업을 억제했기 때문에 화폐가 유통이 활발하게 될 수가 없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고소 금지했잖아. 이건 뭐냐면 부민고소 금지법이야. 수령이 뭔가 잘못했을 때 백성들이 고소할 수 없게. 이건 좀 백성을 사랑하는 거랑 좀 거리가 멀지만 어찌됐든 수령이 뭔가 잘못했을 때 백성들이 고소할 수 없게가 부민고소금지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clears throat>